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저처럼 깜찍한 쉐보레 더 뉴 스파크 마이핏 프리미어 차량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천십구 년식 팔만 삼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면요. 색상은 흰색 바디 라인에 관리 상태 너무 끝내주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사용감이 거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뭐 습기 찬 거 없고요. 스크래치조차 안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아, 외관상 흠잡을 게 없어요. 썬팅적인 부분도 뭐 까지거나 해지거나 뭐 그런 거 없고요. 외관 상태도 문콕조차 안 보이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블랙 휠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흠집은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뭐 흠집이나 뭐 기스 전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아, 너무 훌륭해요, 진짜. 경차치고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같이 보실게요. 네, 짜잔! 뒤쪽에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아래쪽은 삼각대 알맞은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신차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주시면 네, 아, 외관상 정말 흠잡을 게 없어요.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스파크는 여기 위쪽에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당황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쪽에 손잡이를 이용해서 짜잔! 네, 뒤쪽에 보시면 이 열 공간, 그래도 연식 대비 가죽 상태가 너무 훌륭하고요. 바닥도 벌집 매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이고, 여기 도어 트림 쪽도 이렇게 찍어주시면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이용해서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팔만 삼천구백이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이렇게 쭉 가죽 상태는 괜찮은데 여기 왼편에 여기 조금 까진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오른편에 볼륨 조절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왼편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충돌 경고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편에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여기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예전 차주분이 ambient 무드등까지 이렇게 따로 설치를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일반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네, 라디오 들을 수 있는 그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에어컨 기능이 있고 지금 이렇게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여기 컵홀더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흠집이 전혀 없어요. 되게 상태 좋고요. 여기 기어 노브 따라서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 경차이다 보니까 되게 좁아요. 하지만 지금 <laughs> 컵홀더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조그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관리 상태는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양쪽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실게요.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열어서 보고 있는데 엔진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외관도 훌륭하고 엔진 미션 가격까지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은 차량만 올려드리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진짜 여름에 막 땀을 흘려가면서 좋은 차량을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믿고 전화 주시면 정말 안전한 차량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